사역의 피로가 여전히 남아있는 월요일 오전은 목회자들에게 가장 부담스러운 시간 중 하나지만 횃불회에 참석하기 위해 모인 목회자들로 예배당은 활기가 넘칩니다. 교단을 초월해 한자리에 모인 이들은 사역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곳에 모여 새로운 영적 에너지를 공급받는 시간이라고 고백합니다.
또는 월요일이면 사실 목회자들이 쉼을 얻고 싶은데 이런 횃불에 와서 강의를 들으면서 저는 참된 쉼을 좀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회하면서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를 때에 이 서울 횃불에는 제게 제2의 길과 진리로 이렇게 길을 안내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했습니다.
사모들의 영적 충전을 위한 사모 횃불회 역시 40년 가까이 지속된 장수 모임입니다. 목회 현장과 가정에서 겪는 고민과 어려움을 나누고 말씀과 기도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이 시간을 통해 사모들은 큰 힘과 기쁨을 얻습니다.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싶은 게 기도 제목이고요. 우리 아들이 한 명 저도 있는데 목사예요. 근데 빨리 장가를 갔으면 좋겠어요.
횃불회는 교회와 성도들을 거룩하고 건강하게 거듭나게 하기 위한 재교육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난 40여 년간 한 해도 쉬지 않고 운영돼 왔습니다. 이영자 이사장 가족과 친지 등이 모여 거실에서 시작한 작은 기도 모임은 이제 전국 지역 횃불 모임으로 확대돼 15개 지역에서 강좌가 실시되고 있으며 각 지역별로 매주 100여 명의 목회자와 사모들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날 조그만 책상을 놓고 아침에 새벽 5시에 기도를 하는데 베란간에 제 입에서 이게 물결같이 산 봉우리 봉우리마다 마른 가지가지마다 성령의 횃불을 붙이라고. 오늘날까지 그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건 주님이 기름이 되셔가지고 말씀의 불을 붙이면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그런 거가 아닌가.
횃불회는 이번 학기부터 소그룹 모임을 통해 목회자와 사모들의 지역 네트워크를 더욱 강화할 예정이며 수강을 원하는 이들은 가까운 지역 모임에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